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LA Eonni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여기서 시켜봤어요. Glossier. 근데 굉장히 한 12일 정도? 좀 shipping은 오래 걸리더라고요. 여기가 요즘에 인기도 많고 저번에 선물 받은 것도 괜찮고 해서 한번 시켜봤는데요. 이런 뾱뾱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뾱뾱이가 좋네요. 얘가 핑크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제가 바디 크림을 한번 시켜봤어요. 필요하기도 하고. 잠겨져 있구나. 향은 열어봐야겠네요. 열어보겠습니다. 향이 좋네요. 향이 괜찮아요. 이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요즘에 진짜 되게 핫하잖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또 핑크 또 제가 좋아하는 색이라서. 그 다음에 이거는 크림인 것 같아요. 좀 리치 수분크림이라고 하는데 진짜 색이 예쁘다. 그쵸? 이런 재질이고요. 그게 좀 톤톤한 재질이죠. 이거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얼마나 수분크림 괜찮은가 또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샘플. 또 이렇게 스티커 예쁘다. 핑크 스티커. 이거는 오, 스티커가 또 You look good 해가지고 핑크 스티커가 또 되게 귀엽다. 스티커 인사이드라 그래서 요 깨알 이런 것들이 예쁘네요. 그리고 3개. 제가 립밤을 3개 시켰거든요. 이건 이제 친구 보내주려고 샀어요. 3개가 이렇게 패키지로 오는 거라서 한번 시켜봤는데 이거는 birthday balm이라고 돼 있어서 코코넛 향이 조금 나네요. 좀 코코넛 향이 나는 거였고, 이거는 그리고 얘는 로즈밤. 저번에 제가 시켰던 게 로즈밤이었나? 로즈밤은 장미향이 나는 거겠죠? 맞아요. 안에도 조금 핑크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케이스가 제일 예쁜 것 같다. 이거는 향이 은은하고 좋네요. 저는 이 향이, 요 로즈나 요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코코넛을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얘는 래쉬 스틱이랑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거가 패키지로 되어 있었고요. 여기가 라이너랑 마스카라가 좋다고 그래서 또 핑크로 되게 예쁘게 나왔다. 그쵸? 리퀴드 아이라이너 그어볼까요? 조금 두꺼운데? 제가 한번 이것도 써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예쁘다. 잘 안 번지고 그래야 좋은데, 그쵸? 제가 한번 며칠 써보고 제가 후기 적어 드릴게요. 이거는 마스카라예요. 여기 마스카라도 유명하다고 그래서 마스카라도 핑크야. 너무 예쁘다. 잘 올라가려나? 한번 사용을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쁘다. 여기에 요거 왠지 좋은데요. 뾱뾱이? 뾱뾱이가 이렇게 돼 있어서 뾱뾱이가 제일 마음에 든다. <laughs> 그건 아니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사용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같이 온 옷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 아미 옷을 노스톰에서 시켰거든요. 색이 너무 예뻐서 시켰는데 제가 가디건을 이 브랜드로 하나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딱 인스타그램에 떠서 봤더니 딱 사이즈가 small이 하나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급하게 막 시켰어요. 그런데 온 거 보니까 이게 남녀 공용인 거, 이게 새로운 색깔이에요. 근데 아이고 죄송해요. small이 이게 조금 너무 길어요. 팔이 이만큼이 길고 뭐 접으면 되긴 하는데 팔이 긴 거에 비해서 길이는 조금 짧게 나왔어요. 그리고 너무 두꺼워요. 전 조금 얇고 예쁜 거를 상상했는데 이거는 뭐지? 71% 코튼이랑 hand wash라고 돼 있고 17% 폴리아미드, 12% 울인데 굉장히 톤톤하고 두꺼워. 이렇게 두껍고 좀 bulky해 보인다 그럴까? 근데 생각보다 안 이뻤어요. 그리고 색도 굉장히 예쁜 보라를 상상했는데 조금 상상과는 다른 색깔이 와서 이거는 내일 제가 리턴을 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 가디건 하나 진짜 사고 싶은데 딱 없네요. 원래 제가 여기 사이즈 small 남자 거 입어보니까 좀 컸거든요. 근데 이 사이즈는 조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꾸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거 사실 때 참고하세요. 이게 팔이 조금 너무 길게 나왔어요.
예쁜 것 같아.
세일이 없네.
세일이 없어.
그치?
응.
온라인.
뒤돌아봐봐. 앞에를 보여줘. 앞에. 응, 예뻐, 예뻐, 예뻐. 어. 비슷한데. 얘도 예뻐. 응, 예뻐. 예쁘다.
이거 나가시네.
호비. 예뻐. 응.
예쁘다.